여행의 꽃은 호텔 아닐까요? 여행의 피로를 풀고 행복을 느끼며 여행이 한층 더 완벽해지는 곳. 호텔 다녀왔습니다에서 확인하세요. 라치네스의 겨울은 아름다움의 극치입니다. 푸른 하늘 아래 하얀 눈의 일렁임은 마음을 평온하게 하고 하얀 봉우리 위를 스키 타는 경험은 정말 환상적입니다. 도전과 모험이 있는 이곳에서 짜릿한 시간을 보내보세요. 라치네스의 산들은 그 자체로 경외감을 불러일으킵니다. 멀리 보이는 웅장한 산맥은 자연의 힘과 아름다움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특별한 장소입니다. 이곳에서 하이킹이나 트레킹을 즐기며 숨막히는 풍경을 만끽해보세요. 이제 고요한 마을로 내려와 이탈리아의 전통 문화를 체험해보세요. 높은 종탑과 고풍스러운 건물들이 어우러진 모습은 시간이 멈춘 듯한 느낌을 줍니다. 이곳에서 느끼는 휴식은 여행의 또 다른 묘미가 될 것입니다. Val di Mezzo의 Heiserhof App Birke에서 아름다운 경치와 편리한 시설을 즐겨보세요. 하이킹과 사이클링 등 레저 활동이 가능하며 가족과 함께 놀기 좋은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Heiserhof App Birke는 넓고 편안한 객실을 제공합니다. 발코니에서 아름다운 산 전망을 감상하며 하이킹이나 사이클링 후에는 넉넉한 공간을 갖춘 침실 2개와 거실에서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모든 객실에는 TV와 잘 갖춰진 주방, 욕실이 준비되어 있어 집처럼 아늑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Val di Mezzo에 위치한 Heiserhof App Birke는 자연의 품속에서 완벽한 힐링을 제공합니다. 숙소는 노바첼라 수도원으로부터 약 36km 떨어져 있어 조용하고 평화로운 환경을 자랑하며 강 전망과 아름다운 정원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무료 전용 주차장도 제공되어 이동이 편리합니다. Heiserhof App Birke에서는 어린이 놀이터와 바비큐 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가족 단위 여행자에게 이상적입니다. 이곳에서 다양한 레저 활동을 즐기고 아파트 내에서 편안한 저녁 시간을 보내보세요. 여행의 피로를 풀며 소중한 추억을 만들어줄 완벽한 숙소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Residence Pichler Apartment 8은 아름다운 산 전망을 자랑하며 편안한 숙소와 다양한 시설을 제공합니다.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하기 좋은 장소입니다. Residence Pichler Apartment 8위 객실은 아늑하고 현대적인 디자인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이곳에는 침실 2개와 욕실 1개가 마련되어 있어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또한 주방에는 각종 시설이 완비되어 있어 요리가 간편합니다. 이 숙소는 산 레오나르도인 파시리아에 위치해 있으며 주위를 둘러보면 폴베리에라 화약 저장탑과 마이아 공원 같은 멋진 명소들이 있습니다. 정원과 파티오에서 산의 아름다운 경치를 감상하며 휴식을 취해보세요. 무료 Wi-Fi와 주차 공간이 제공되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Residence Pichler Apartment 8은 탁구 게임을 즐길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여가 시간을 더욱 즐겁게 보낼 수 있습니다. 또한 주변에는 쿠르하우스와 메라노 극장 같은 다양한 문화적 명소가 있어 방문객들에게 흥미로운 경험을 제공합니다.
다스 베르글란드 Vital & Activity는 산 레오나르도 인 파시리아의 매력적인 3성급 호텔로 편안한 숙소와 다양한 액티비티를 제공합니다. 자연 속에서 여유롭게 휴식하며 특별한 경험을 만끽할 수 있는 곳입니다. 다스 베르글란드 Vital & Activity의 객실은 현대적인 편의시설과 아늑한 분위기를 자랑합니다. 각 객실에는 편안한 침대와 함께 피로를 풀 수 있는 전용 발코니가 마련되어 있어 아름다운 자연 경관을 감상하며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이곳은 가족 여행객을 배려한 정책으로 다양한 유형의 객실을 제공하며 모든 손님이 쾌적한 환경 속에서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매일 제공되는 하우스키핑 서비스로 청결한 공간을 유지하며 최고의 안락함을 보장합니다. 고객님의 편의를 위해 다양한 시설을 제공하는 다스 베르글란드에서는 실내 수영장과 헬스장을 통해 건강과 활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고급스러운 스파와 사우나에서 피로를 풀고 몸과 마음을 재충전하는 시간을 즐기세요. 산 레오나르도 인 파시리아의 호텔 클로츠는 편안한 숙박과 훌륭한 서비스로 가족 여행객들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 다양한 시설과 미식 경험이 어우러져 특별한 추억을 만들어줄 것입니다. 호텔 클로츠의 객실은 여행 중에도 집과 같은 편안함을 느낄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각 객실에는 헤어드라이어와 위성 TV가 마련되어 있어 필요한 모든 편의시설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발코니와 테라스에서는 멋진 경치를 감상하며 여유를 만끽할 수 있습니다. 산 레오나르도 인 파시리아의 호텔 클로츠는 편안함과 아늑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넓은 무료 주차 공간이 있어 자가용 여행객들에게 최적의 숙소이며 안전한 환경을 위해 각 객실에 안전금고가 마련되어 있어 귀중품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호텔에는 훌륭한 스파 시설과 다양한 오락 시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실내 및 야외 수영장에서 수영을 즐기며 탁구대에서 친구나 가족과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또한 아늑한 바에서 특선 칵테일을 음미하며 편안한 휴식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호텔 클로츠의 레스토랑은 이탈리아 전통 요리와 현대적인 요리를 조화롭게 섞어 최고의 미식 경험을 제공합니다. 신선한 재료로 준비한 맛있는 조식 뷔페와 다양한 계절 메뉴는 단순한 식사를 넘어 특별한 순간을 만들어줄 것입니다. Jogglanderhof Wasserfall에서 멋진 산 전망을 즐기며 하이킹과 스키 등의 레저 활동을 경험해보세요. 무료 Wi-Fi와 다양한 편의시설이 마련된 아파트에서 편안한 휴식을 만끽하세요. Jogglanderhof Wasserfall 위 아파트는 환상적인 산 전망을 자랑하며 침실 2개와 아늑한 거실, 그리고 쾌적한 주방이 완비되어 있습니다. 투숙객은 발코니에서 여유롭게 자연을 감상하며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모든 필수 시설이 갖춰져 있어 집처럼 편안하게 지내실 수 있습니다. 모소 내에 위치한 이 숙소는 주요 관광 명소와 가까우며 무료 Wi-Fi와 안전한 스키 보관소와 같은 편리한 서비스도 제공합니다. 또한 하이킹과 스키 등 다양한 야외 레저 활동을 손쉽게 즐길 수 있어 자연 애호가들에게 안성맞춤입니다.
Jogglanderhof Wasserfall에서는 파티오 공간과 함께 다양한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곳에서는 만끽할 수 있었던 레저 활동들이 여러분의 일상에 활기를 더해주고 자연과의 조화를 이루는 완벽한 휴식을 제공합니다. 산 레오나르도 인 파시리아의 Pension Felseneck는 아늑한 숙소와 다양한 시설을 제공하여 편안한 휴식을 선사합니다. 최고의 자연 경관 속에서 특별한 경험을 즐겨보세요. Pension Felseneck의 객실은 아늑함과 편안함을 중시하여 설계되었습니다. 부드러운 타올과 고급 리넨, 여유로운 개인 발코니가 있는 객실은 여행 중에도 집처럼 느낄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대형 TV와 무료 Wi-Fi가 있어 편리하게 소통하며 휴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산 레오나르도 인 파시리아의 아름다운 자연 속에 위치한 Pension Felseneck는 3성급 호텔로 고요한 환경 속에서 여유로운 휴식을 제공합니다. 체크인과 체크아웃 시간도 여유 있어 고객님들이 다음 여행지를 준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양한 편의시설이 마련된 여기에서는 사우나와 스팀룸에서 피로를 풀고 전문 therapist가 제공하는 스파 서비스로 심신의 안정을 찾아보세요. 게임룸과 아름다운 정원에서 친구 및 가족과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완벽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매일 제공되는 조식은 신선한 재료로 만든 다양한 메뉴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아늑한 다이닝 공간에서 이탈리아의 전통적인 맛을 느끼며 여유롭게 식사를 즐기고 청결한 환경에서 행복한 아침을 맞이해보세요. Pension Felseneck 주변에는 다양한 관광 명소와 현지 맛집이 있어 여행객들에게 미식 경험을 제공합니다. 또한 교통이 편리하여 산 레오나르도 인 파시리아의 아름다움과 매력을 쉽게 탐험할 수 있는 최적의 위치입니다. 티롤러호프는 산 레오나르도 인 파시리아에 위치한 아늑한 3성급 호텔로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편안한 휴식을 제공합니다. 다양한 시설과 스포츠 활동으로 특별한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티롤러호프의 객실은 각각 고유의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넓고 아늑한 공간에서는 최신 시설과 전통적인 디자인이 조화를 이루어 편안한 휴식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발코니에서는 아름다운 경치를 감상하며 하루의 피로를 풀 수 있는 최적의 공간입니다. 이 3성급 호텔은 가족 여행객부터 커플, 솔로 여행자까지 모두에게 적합한 다양한 숙소 옵션을 제공합니다. 주니어 스위트룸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며 스파 욕조에서 편안한 휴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액세스하기 쉬운 위치에서 편안한 숙박을 보장합니다. 티롤러호프는 여행의 피로를 풀 수 있는 다양한 오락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사우나와 스팀룸, 그리고 게임룸은 친구나 가족과의 즐거운 시간을 보장하며 현대적인 바에서는 아늑한 분위기에서 음료를 즐길 수 있습니다. 이용하시면서 여행의 추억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 보세요. 또한 호텔 내 레스토랑에서는 신선한 이탈리아 요리를 맛볼 수 있어 미식가들에게도 만족스러운 경험을 제공합니다. 다양한 메뉴와 아늑한 분위기 속에서 즐기는 식사는 여행의 기쁨을 한층 더해줄 것입니다. 티롤러호프에서 특별한 순간을 느껴보세요.